모처럼 주말에 날이 좋아 기분도 좋은데요. 아쉽게도 공기가 탁합니다. 이 미세먼지는 밤사이 제주도를 중심으로 내리는 비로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해 보는데요. 전라도와 경남도 밤부터 월요일 새벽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출조하실 때 미리 최신 기상정보 확인하시고요. 황사 마스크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 좋음과 보통이 대부분인데요. 포인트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서해안의 국화도와 신시도는 좋음, 나머지는 보통을 보입니다. 이번 주말 서해안에서 놓치면 아쉬운 포인트는 바로 국화도와 신시도입니다. 대상어종 우럭과 물때도 좋고요. 파고도 0.1m 이내로 잔잔합니다. 무엇보다 수온도 알맞고 바람도 적당한데요. 설레는 이 두 포인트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밤부터 비 소식이 있는 남해안입니다. 남해안은 거문도를 제외한 모든 포인트가 좋음을 보입니다. 거문도는 대상어종인 열기와 물때가 맞지 않을 뿐 파고도 0.2m로 잔잔하고요. 바람도 초속 6m 이내로 적당합니다. 대어급 어종의 조황이 좋은 거문도에서는 가을에 감성돔이나 농어, 우럭, 부시리 등의 어종의 입질이 좋으니까요. 대상 어종을 바꿔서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동해안입니다. 동해안은 울산과 울진후정은 좋음, 후포와 포항은 보통을 보입니다. 보통을 보이는 두 포인트들도 대상 어종만 바꾸신다면 무난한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바람도 초속 7m 이내, 파고도 0.3m 이내로 출조하기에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입니다. 제주는 추자도와 서귀포는 좋음, 성산포는 보통을 보이지만 세 포인트 모두 출조하기에는 무리가 없겠는데요. 다만 제주도는 밤부터 비 소식이 있는 만큼 최신 기상정보를 미리 확인하시고 출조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